안녕하세요. 올해 30살이고 공장생활 6년차 직장인입니다. 6년 동안 제가 하고 있는 일은 기계 설비 유지 보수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전기를 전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전기공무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들어가면 뭐 하는지라는 질문이 조금 많이 있더라고요. 일단 지금 재직 중인 회사는 100명 정도 되는 중소기업이고, 이전 직장은 400명 정도 되는 중소기업이었는데, 저는 이전 직장에서 신입으로 전기공무 일을 시작했습니다. 일단 저는 실업계 고등학교 전기과를 졸업했고요. 대학은 전문대학을 진학했습니다. 현재 전문대학 다니시는 분들이나 졸업하신 분들 보면 대부분 한 학년이나 1학년하고 군대 갔다 오잖아요. 보통은 전문대학 졸업하면 24살에서 25살 정도 된다고 봐요. 저는 집안 사정상 복학을 1년 미루고 제조업 공장에서 생산직으로 1년 일하고 복학했습니다. 전문대학은 2학년 2학기 때 현장 실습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한마디로 취업 나가라, 학교 취업률 올려야 되니까 이런 느낌을 주는 과목이 있더라고요. 이 시기에 좋은 대학은 대기업 추천서도 날라옵니다. 제가 졸업한 곳은 탄탄한 중소기업 추천서가 몇 장 날라오긴 하더라고요. 어차피 그런 추천서는 자격증이 있거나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한테만 갑니다. 저처럼 자격증 없고 어정쩡하게 공부한 사람들은 스스로 일자리 구해야 되거든요. 가만히 있다가 교수님이 취업시켜 주겠지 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합니다. 일단 저는 그 당시에 되던 안 되던 대기업이랑 중견기업 원서는 다 넣어봤거든요. 대기업 채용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알 방법이 없잖아요. 그 당시에도 잘 돼 있었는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독하게 취업하는 그 카페 아시죠? 실제로 자격증 없이 고등학교 내신 4등급에서 5등급인데도 서류가 붙긴 붙더라고요. 각설하고 제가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은 대학교 2학년 2학기 때 구인구직 사이트에서 딱 전기라고 검색해가지고 6군데에서 7군데 정도 서류를 넣었거든요. 그 중에서 한 곳에서 전화가 와서 면접 보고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큰 회사인지 작은 회사인지 개념 자체가 없어서 그냥 들어가서 일한 것 같습니다. 지금 기억을 더듬으면 설비 유지보수 이렇게 떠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신입으로 들어가서 회사에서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어떤 설비들이 있는지, 유틸리티는 어떻게 점검하는지부터 배웠습니다. 전기공무를 하시려는 분들 중에서 전기공무를 잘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던데 절대로 회사에서 신입을 혼자 보내지는 않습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 실습을 잘했는데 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요.
설비 유지 보수하는 일이 기계가 잘 돌아가다가도 어떠한 이유로 기계가 안 돌아가게 되면은 그 이유를 찾아서 빨리 가동시켜야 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을 보낼 리가 없죠. 저는 입사하고 6개월 동안 사수만 따라다니면서 작업하는 거 보고 보조만 했는데요. 이 기간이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당연히 모를 수도 있는 건데 작업하는 걸 대충 보고 넘기다 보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혼자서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일단 지원하기 전에 잘할 수 있을까 없을까부터 고민하지 말고 부딪혀서 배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은 사수랑 저랑 둘이서 전기를 보고 있는데 이전 직장은 자동화 설비들이 많아서인지 전기 쪽 현장직 인원만 6명이었거든요. 자격증에 대해 드린 말도 있는데 저는 고등학교 다니면서 기능사 2개를 땄었고 군대 전역하고 제조업 공장에서 생산직으로 일하면서 승강기 기능사 1개 딴 게 전부입니다. 이전 직장 전기 쪽 현장직에 전기기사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당시 팀장님 한 분만 전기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셨고 나머지는 전기기능사가 있거나 아무 자격증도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자격증이 없다고 월급을 작게 받지는 않고요. 오히려 기술직이라고 최저임금보다 훨씬 더 챙겨줍니다. 저 신입 때 반장님이랑 시급 차이만 몇천원 차이 났다고 하면 말 다 한 거죠. 아무래도 능력제다 보니까 개개인의 임금 차이가 다 달랐습니다. 기사 자격증을 갖고 일하는 게 제일 좋은데 없다고 못할 일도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조업 공장 전기공무는 시퀀스랑 PLC만 어느 정도 해도 중간은 간다고 봅니다. 나머지는 부가적으로 일하면서 알게 되고 늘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 일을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재미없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